블록체인 업계를 선도하는 국내 유망 기업과 인물을 만나보는 프론티어 인터뷰 시간입니다. 오늘 만나볼 프로젝트는 탈중앙화 플랫폼 구축을 핵심으로 하고 있는 BOSAGORA인데요. 자세한 이야기 BOSAGORA의 개발과 또 운영을 담당하고 있는 BPF Korea의 이문수 대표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인사와 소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어, BOSAGORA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BPF Korea의 대표 이문수라고 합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이문수 대표님 나와주셨는데요.
예.
프로젝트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좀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 플랫폼 재단에서 직접 런칭을 하고 지난 오월에 또 리브랜, rebranding을 했다, 또 이런 이야기들을 좀 접했었는데요.
예, 맞습니다.
왠지 내부적으로부터 각오가 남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저 보스 아고라가 무엇인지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 같은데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예, 보스 아고라는 기본적으로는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퍼블릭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네.
그래서 어, 저희 보스 아고라가 가지고 있는 어, 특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기술적인 부분과 그다음에 사업 전개적인 부분에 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저희가 퍼블릭이기 때문에 개방성을 강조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투명성과 그 탈중앙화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플랫폼이라는 면에서 저희는 퍼포먼스를 최대한으로 낼 수 있는 시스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 전개적인 부분에서는 저희가 플랫폼이어서 저희 플랫폼 위에 올라갈 수 있는 앱이라든지 서비스들을 전개하는 데 도움이 되는 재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재정을 지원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 코인 홀더들, 저희 생태계에 참여한 사람들의 중위를 모아서 진행할 수 있도록 하는 어, congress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네, 그렇군요. 개방성과 투명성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주셨는데 블록체인의 가치를 잘 실현하고 계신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듭니다. 자, 그럼 다음 질문을 또 드려볼 텐데요. 프로젝트의 시작의 핵심이지 않을까 또 싶은 부분이 있어요. 재단 설립을 하던 그 당시에 백서 일 점 영의 비전에 대해서도 강조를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무엇인가요?
네. 어, 일단 어, 저희는 블록체인 어, 플랫폼으로서 어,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차별성을 가지고 싶었고 어, 사업을 전개하는 여러 서비스 제안자들에게 어, 경제적인 도움을 주고 싶어서 시작이 되었고요.
네.
첫 번째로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플랫폼의 기술적인 특징은 어, 아직까지 어, 블록체인 플랫폼으로서 개방성과 탈중앙화 그리고 퍼포먼스 세 가지를 동시에 만족한 프로젝트가 아직 없었다는 점입니다.
음.
저희가 거기에 도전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 사업이 잘 전개되기 위해서는 어, 기술과 사람과 재원이 필요한데 저희 플랫폼은 그 세 가지를 모두 지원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겠다는 것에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업 진행을 위한 재원을 제공할 때 어, 사업자가 제대로 된 사업계획서를 세워서 제시를 하면 거기에 대한 부분들을 코인 홀더들과 생태계에 참여하고 있는 분들이 분석하고 토론하고 투표를 거쳐서 승인을 해주면 거기에 재원이 마련되어서 제공되게 되는 것이죠.
음, 그렇다면 이러한 BOSAGORA의 비전을 실현하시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어떤 노력들을 하고 계실까요?
예. 우선은 기술적인 차별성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전 세계에 있는 그 top class의 개발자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네. 어.
현재 수준에서도 국내외에 아주 높은 수준을 가진 개발자들을 저희가 보유를 하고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약 십 개국에 가까운 어, 기술 자문단의 도움을 얻어서 저희가 저희 프로젝트에 대한 검토와 견제를 받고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어, 또한 어, 사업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 부분들이 제대로 집행될 수 있는지에 관련된 그런 부분에 대한 숙의 과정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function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어. 네.
예.
숙의 과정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주셨는데 숙의 민주주의 이 부분이 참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예.
또 궁금한 점이 일반 노드들의 합의와 또 BOSAGORA의 풀 노드 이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 점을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어, 일반 노드에 의한 합의와 풀 노드의 차이점은 저희가 흔히 어, 그 뭐 디피오에스라고 하는 이런 프로젝트들을 살펴보면 참여는 가능하지만 validator로서 역할을 하고 사실 block produce를 하는 부분에는 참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음. 네. 어.
그래서 어, 중앙 집중화되어 있다라는 평가를 받고 비판을 받기도 하지요.
네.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는 풀 노드는 자유롭게 참여도 하고 참여가 된 모든 노드들은 공평하게 투표를 하거나 합의 과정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말합니다.
음. 네. 숙의 민주주의다 이 표현이 참 와닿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음 질문을 좀 드려보자면요. 이 명확한 의사 결정 이 부분이 참 중요한 것 같다 생각이 또 들고요. 또 생태계의 활성화를 가능하게 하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참여자에 대한 보상 여부에 대해서도 한번 질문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BOSAGORA는 보상을 어떤 식으로 하고 계시고 어떻게 효율적으로 또 증명을 하실 수 있을까요?
예. 예, 그 BOSAGORA 생태계에 참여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노드를 돌리는 그러한 어, 활동에 참여하실 수가 있고요.
네.
자유롭게 참여하신 그런 부분들에게서 같이 블, 어, 블록이 만들어질 때마다 그런 confirm reward라고 하는 부분으로 보상이 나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어.
예, 그 부분 외에도 실질적으로 저희 생태계의 가치가 높아지면 보유하고 있는 코인의 가치도 따라서 높아질 것이고요. 어, 저희가 마련한 이러한 플랫폼 위에서 돌아가는 비즈니스 환경에서 제공되는 여러 가지 사용처들을 같이 누릴 수 있다라는 보상이 있겠죠.
네. 그렇다면 이 보상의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이게 더 궁금하네요.
예, 어, 아무라도 여기에 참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어, 저희 BOSAGORA가 만든 코인이 보아라고 하는데요.
음. 네.
보아 코인을 사만 개 이상 보유하신 분들은 어, 최소한의 자격을 가지고 노드를 운영하셔서 저희 어, congress에 참여하실 수가 있게 되고 그분들에 대해서는 리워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좀 시장에서 승리하실 수 있는 그런 전략에 대한 또 질문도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블록체인 시장의 경쟁이 정말 치열해지고 있는 요즘이거든요.
그렇죠.
보스 아고라만의 좀 차별화된 전략들, 투자자들을 끌어들일 만한 전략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 안에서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고 이 프로젝트가 정말 성공할 수 있다라는 느낌을 가지셔야 아무래도 투자를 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려면 저희가 어떤 이제 신뢰를 어, 쌓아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
네.
어, 저희가 기술 개발의 측면에 있어서는 어, 계속적으로 개발되어지는 이러한 단계마다 어, 저희가 리포트를 어, 공지하고 있고요.
음.
언제라도 깃허브라고 하는 사이트에 오픈 프로젝트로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해당하는 소스 코드라든지 아니면 계획하고 있는 로드맵이라든지 어, 심지어는 개발자 간에 채팅하는 내역까지도 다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래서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내역들이 실질적으로 잘 진행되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 그러면 방금 말씀해주신 분들이 커뮤니티에 업데이트가 되는 것일까요?
예, 맞습니다.
어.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여러 가지 커뮤니티가 존재하고요. 각종 채널을 통해서 저희가 잘 진행되고 있음을 어, 라이브로, 예, 실시간으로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또 이제 많은 투자자분들이 궁금해하실 부분을 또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현재 BOSAGORA의 재정 상황은 어떤가요?
예, 어, 저희가 어, 국내에서 시작된 프로젝트로는 일 호 아이씨오이고 그래도 성공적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 어, 초기에 그 많은 참여자들로부터 기금을 받았습니다.
어. 네. 네.
어, 그래서 진행했던 한 이 년 정도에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많은 경험과 실력들을 좀 쌓았고요.
음.
새로 시작된 그 rebranding된 BOSAGORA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도 어, 그 운이 좋다라고 해야 될까요?
네.
기존에 받았던 그런 재원보다 오히려 많은 양의 재원이 지금 확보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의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도 무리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네, 재정 상황까지 짚어봤습니다. 자, BOSAGORA 같은 경우에는 런칭과 더불어 mainnet 개발 소식까지도 진, 어, 전하기도 했었는데요. 현재는 BOSAGORA가 어느 시점에 와 있는지 이 부분도 궁금하네요.
예, 저희가 이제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벌써 두 번째 단계로 접어들어서 풀 노드 기능에 관련된 그런 부분에 이어 validator 관련된 기능을 개발 중에 있고요.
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실시간으로 이런 부분들은 활용을, 어, 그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현재 상황 실시간으로도 이렇게 확인을 해볼 수 있다고 했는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을 확인할 수 있는지 덧붙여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어, 심지어는 저희가 커뮤니티에 이러이러한 개발 상황에 관련된 부분들을 홍보하는 것에 멈추지 않고 어, 저희가 재무적으로 인건비라든지 어, 별도의 비용들을 얼만큼 쓰고 있는지 이런 상황까지도 어, 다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사실 이천여 개가 넘는 블록체인 프로젝트 중에서 이런 상황까지 공개를 하는 투명성을 지닌 프로젝트는 저희밖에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네. 오. 네, 알겠습니다. 자, 투명성이 참 강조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또 이 질문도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BOSAGORA를 통해서 꿈꾸고 계신 블록체인 생태계에 대한 모습도 아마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어, 사실은 저희 생태계에 같이 참여해서 진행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리워드나 많은 가치를 돌려드리고 싶고요.
네. 음.
저희는 플랫폼으로서 이러한 사업을 진행하는 분들에게 어, 기술과 사람과 어, 재원을 같이 제공을 해서 계속 진보되는 그러한 블록체인 프로젝트가 되고 싶습니다.
네. 네, 진보되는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계속해서 꿈꾸고 계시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또 해주셨는데요.
네.
자, BOSAGORA 사실 새로운 시작을 알린 지 현재 약 반년의 시간 정도가 흘렀나요?
예, 맞습니다.
네, 앞으로 아마 또 할 일들이 더 많이 남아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향후 일 년 정도의 시간을 두고 본다면 어떤 일들이 또 계획되어 있고 예정돼 있을까요?
예, 지금 현재 개발은 어, 말씀드린 대로 차근차근 잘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이제 전체적으로 저희가 홍보라든지 아니면 비즈니스 전개, 그다음에 파트너십 등을 저, 어, 진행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자료들이 마련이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마케팅에 관련된 그런 부분들도 꾸준히 전개를 하고 있고요. 오늘 이 방송을 시작으로 BOSAGORA를 홍보도 하고 각종 글로벌한 여러 가지 컨퍼런스에 저희를 소개하는 기회를 갖게 될 것이고요.
네.
어, 앞으로 이런 여러 가지 소식들을 커뮤니티를 통해서 에, 저희에게 참여하시는 홀더들에게 제공드리도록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 더욱 많은 또 채널을 통해서 홍보가 가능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함께 기대해 봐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BPF Korea의 이문수 대표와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